자, 오늘 우리가 함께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특허 결정에 대한 관점을 음, 완전히 뒤바꾸는 전문가 기고문입니다. 보통 특허 결정 통지서 받으면 아, 드디어 끝났다 하잖아요. 이 길고 힘든 과정이 끝났구나 하고 바로 샴페인부터 터뜨리는데, 근데 이 자료는 바로 그 순간이 끝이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완전히 새로운 전략 게임이 시작되는 출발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샴페인을 잠시만 냉장고에 다시 넣어두라고 하는 거죠. 특히 어, 자원이 한정된 중소기업에게는 이 관점의 전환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번 분석의 목표는 그러니까 특허로 딱 결정되고 공개가 되잖아요. 바로 그 공개라는 속성이 우리 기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 핵심 전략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보통 특허는 그냥 내 기술을 지키는 방패라고만 생각하는데 어, 이거를 읽어보니까 그 방패가 때로는 내 발등을 찍는 도끼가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경고처럼 들리더라고요. 특허 결정이 왜 양날의 검이 되는지 그 얘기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아, 아주 정확한 비유예요. 특허가 결정되고 이제 등록이 되면 특허 등록 공보라는 형태로 세상에 그냥 전부 공개가 돼요. 경쟁사는 물론이고 뭐 투자자, 고객, 심지어 미래의 인재들까지 누구나 볼 수 있는 기술 설명서가 딱 하고 나오는 거죠.
아, 바로 그 공개라는 지점에서 모든 게 시작되는 거군요. 일단 좋은 점부터 얘기해 볼까요? 내 기술이 공개되면 어떤 음, 방패 효과가 생기는 건가요?
긍정적인 측면은 우리 기술이 일종의 깃발을 꽂는 효과를 가진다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이걸 선행 기술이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 기술 영역은 우리가 먼저 찜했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회사가 우리 것하고 비슷하거나 유사한 아이디어로 특허를 내려고 하면 특허청에서 어, 이거 이미 세상에 공개된 기술이 있으니 안 됩니다 라면서 거절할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우리 기술 주변에 보이지 않는 울타리를 치는 셈이죠.
그건 정말 든든하네요. 경쟁사가 어설프게 따라하는 걸 딱 막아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그 울타리가 너무 튼튼하면 나중에 나 자신도 그 울타리를 못 넘는 상황이 온다는 거잖아요. 이게 제가 이 글 읽으면서 가장 좀 뭐랄까 소름 돋았던 부분이에요.
바로 그거예요. 그게 이 검의 무서운 다른 쪽 날이죠. 최초 특허 출원서에 음, 의욕이 너무 앞선 나머지 당장 구현된 기술뿐만 아니라 뭐 미래 확장을 아이디어나 뭐 다양한 사업 모델까지 너무 상세하게 다 적어놓는 경우가 많아요. 이 모든 게 다 내 아이디어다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인 거죠.
잠깐만요. 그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보통 생각하기에는 내 아이디어를 최대한 넓고 또 자세하게 적어야 권리 범위도 넓어지고 더 강력하게 보호받는 거 아닌가요? 왜 그게 나중에 문제가 된다는 거죠?
아, 아주 좋은 질문이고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예요. 문제는 나중에 우리가 그 기술을 실제로 더 발전시켜서 뭐 개량 특허, 즉 후속 특허를 출원할 때 발생해요. 특허청 심사관은 우리의 새로운 출원서를 심사하면서 몇 년 전에 우리가 직접 공개했던 그 첫 번째 특허 등록 공보를 당연히 검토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 이 새로운 기술, 당신들이 몇 년 전에 공개한 기술 설명서에 이미 다 암시되어 있네요. 거기서 조금 발전한 것뿐이라 새로운 진보성이 없어 보입니다. 결국 스스로 만든 선행 기술 때문에 자신의 후속 기술이 거절당하는 그야말로 자승자박의 상황에 빠지는 거예요.
와, 내 기술을 지키려고 쓴 글이 미래의 나를 공격하는 증거 자료가 될 수 있다니. 이걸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지금 막 특허 결정서 받고 뛸 듯이 기뻐하고 계셨던 분 있다면 잠시 축배를 미뤄야겠다는 생각이 드시겠는데요. 이 문제가 특히 중소기업에게 더 치명적이라고요?
맞아요. 대기업은 자원도 인력도 시간도 많아요. 그래서 하나의 핵심 기술을 중심으로 수십, 수백 개의 특허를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짜는 특허 포트폴리오 전략을 구사해요. 나무가 아니라 숲 전체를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뭐 가지 하나가 꺾여도, 즉 특허 하나가 거절돼도 숲 전체를 지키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특허 하나하나가 회사의 명운이 걸린 핵심 자산이거든요. 그 특허 하나가 막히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사다리가 그냥 통째로 사라져버릴 수 있는 거죠.
기사에서 나온 성공과 실패 사례를 보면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더라고요. 실패한 소기업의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까요? 어떤 기술이었고 그들이 공개해버린 미래 확장 기능이라는 게 예를 들면 어떤 거였을까요?
그 회사는 혁신적인 스마트팜 솔루션을 개발한 곳이었어요. 첫 특허를 낼 때 현재 개발된 자동 온도 및 습도 조절 기술뿐만 아니라 앞으로 적용하고 싶었던 빅데이터 기반 병충해 예측 기능이나 드론을 이용한 자동 방제 시스템 같은 아이디어까지 전부 명세서에 담아버린 거예요.
당장은 구현되지도 않은 거의 뭐 사업계획서 수준의 아이디어를 다 넣어버린 거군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 투자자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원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다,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아이디어를 경쟁사로부터 보호하고 싶었겠죠. 결과적으로 첫 특허는 무사히 등록됐어요. 하지만 이 년 뒤 실제로 빅데이터 기반 병충해 예측 기능을 개발해서 특허를 출원했을 때 문제가 터진 거죠. 심사관이 이 아이디어는 당신들이 이 년 전 특허에 이미 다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라면서 진보성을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결국 가장 중요한 후속 기술을 보호받지 못하게 된 겁니다.
아, 정말 안타깝네요. 모든 가능성을 한 번에 다 보여주고 싶었던 그 마음이 오히려 독이 된 거군요. 그렇다면 성공한 기업은 반대로 마치 영화 예고편처럼 가장 흥미로운 부분만 먼저 보여주고 나머지는 아껴두는 전략을 썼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정확해요. 성공한 기업은 의료기기 스타트업이었는데 처음에는 기술의 가장 핵심, 그러니까 특정 질병을 감지하는 센서의 고유한 작동 방식 딱 하나에만 집중해서 특허를 냈어요. 아주 명료하고 군더더기 없게요. 그리고 일 년 뒤 그 센서 데이터를 분석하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추가로 특허를 출원하고 또 그 다음 해에는 그 알고리즘을 활용한 원격 진료 플랫폼으로 또 특허를 냈죠.
아, 마치 레고 블럭을 하나씩 착착 쌓아 올리듯이 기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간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이렇게 하니까 두 가지 엄청난 효과가 있었어요. 첫째, 단계별로 권리 범위를 차근차근 넓혀가면서 경쟁사가 비집고 들어올 틈을 아예 주지 않았고요. 둘째, 투자자들에게는 우리는 즉흥적으로 일하는 회사가 아니라 명확한 기술 로드맵에 따라 차근차근 실행하며 그 결과물을 특허로 증명하는 체계적인 조직이다라는 아주 강력한 신뢰를 줬어요. 기술력뿐만 아니라 경영 능력까지 보여준 셈이죠.
그렇다면 이런 딜레마에 빠진 중소기업 대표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쟁은 너무 치열해서 일단 최대한 넓게 권리를 선점하고 싶은 유혹이 클 텐데요. 그런 상황에서도 핵심만 먼저 전략에 항상 유효할까요?
아, 아주 현실적인 고민이죠. 그래서 이 기사에서 정말 유용한 실무 팁을 제시해요. 특허 결정서를 받았다고 해서 바로 등록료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등록료는 최대 구 개월까지 납부를 미룰 수 있거든요. 이 시간을 전략적 골든타임으로 활용하는 거죠.
구 개월이면 짧지 않은 시간이네요. 그동안 뭘 할 수 있는 거죠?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첫째, 그 사이에 현재 개발 중인 개량 기술이나 파생 기술이 있다면 그걸 먼저 서둘러서 후속 출원을 하는 거예요. 첫 특허가 공개되기 전에요. 둘째, 기존 출원서에 아깝게 담아뒀던 미래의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 일부를 떼어내서 별도의 특허로 출원하는 분할 출원을 진행할 수 있어요. 이건 특허 결정 통지를 받은 후 삼 개월 이내에만 가능해서 시간이 좀 더 촉박하죠. 이렇게 미래를 위한 안전장치를 모두 마련해둔 다음에 맨 처음 특허의 등록료를 납부하고 공개시키는 겁니다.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죠.
와, 이건 정말 아는 사람만 쓸 수 있는 고급 전략이네요.
등록료 납부라는 단순한 행정 절차에 이런 전략적 의미가 숨어 있었다니. 자, 그럼 지금까지는 내 기술을 지키려다 미래의 나를 묶어버릴 수 있다는 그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이런 방어적인 관점에서 좀 벗어나라고 주문하죠. 이 공개라는 걸 오히려 기회로, 창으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네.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공격적인 관점으로 전환돼요. 잘 관리된 등록 특허는 그 자체로 강력한 신뢰의 증표가 돼요. 특히 외부 사람들을 설득해야 할 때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죠. 예를 들어서 투자 유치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보통은 저희 기술이 정말 대단합니다. 시장을 바꿀 겁니다. 뭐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겠죠?
그렇죠. 하지만 투자자는 속으로 누가 자기 기술 나쁘다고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저희 기술은 그냥 대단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특허청이 그 독창성과 진보성을 인정해 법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라면서 특허 등록증을 딱 보여준다면 어떨까요? 이야기의 무게감이 완전히 달라져요. 회사의 기술적 가치를 국가가 공인해준 객관적인 증거자료로 활용하는 거죠.
확실히 설득력이 다르겠네요. 마케팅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특히 뭐 비투비 거래나 정부의 공공조달 시장 같은 곳에서는 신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홈페이지나 제품 소개서에 그냥 업계 최고의 기술력 보유라고 쓰는 것과 등록 특허 제일이삼사오육호 보유라고 특허 번호를 명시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예요. 후자는 검증 가능한 사실이거든요. 특히 해외 바이어를 만나거나 국제 전시회에 참가할 때 이 등록 특허 하나가 우리 회사의 기술 수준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 역할을 합니다. 아, 이 회사는 그냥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증받은 기술을 가진 진짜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주죠.
듣고 보니 특허를 단순히 비용이 드는 방어 수단으로만 볼 게 아니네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회사의 가치를 몇 배로 부풀릴 수 있는 강력한 레버리지 도구가 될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이 기사에서 이 모든 과정에 전문가의 시선이 꼭 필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사실 우리 회사 기술은 우리가 제일 잘 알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왜 내부 검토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하는 걸까요?
그 우리가 제일 잘한다는 확신이 때로는 가장 큰 맹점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부 개발자 입장에서는 몇 년간 밤새워 개발한 기술이니까 세상에 없는 완전히 새로운 것처럼 보이거든요. 모든 디테일과 어려움을 아니까요. 하지만 수많은 관련 분야 기술과 특허를 검토해온 외부 전문가의 눈에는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아, 우리에겐 엄청난 혁신이지만 더 넓은 기술 시장의 관점에서는 기존에 있던 어떤 기술의 개량 버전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전문가는 이 기술의 A라는 부분은 정말 새롭지만 B라는 부분은 삼 년 전에 나온 X사의 특허와 유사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와 같은 객관적인 시각을 제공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등록 전에 함께 검토하면 B 부분은 이번 특허에서는 빼고 대신 우리가 가진 또 다른 강점인 C를 더 부각시켜서 권리 범위를 확보한 뒤에 B는 나중에 다른 기술과 결합해서 후속 특허로 갑시다 같은 장기적인 전략을 짤 수 있는 거죠.
결국 우리 기술의 강점뿐만 아니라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는 약점이나 미래 계획까지 솔직하게 공유해야 더 강한 특허 전략이 나온다는 거네요.
그렇죠. 좋은 전문가는 단순히 특허 등록만 시켜주는 대리인이 아니라 회사의 기술 로드맵 전체를 이해하고 함께 미래를 설계하는 전략적 파트너가 되어야 해요. 그래야 특허가 단순한 증명서가 아니라 미래 성장을 위한 단단한 주춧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특허 결정은 축배를 들며 안도할 순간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치열하게 고민하고 전략을 짜야 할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거네요. 등록료를 언제 내느냐 하는 이 단순한 행정 절차 하나에 회사의 미래 성장 가능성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어요?
바로 그거예요. 특허를 비용과 방패로만 여기는 낡은 관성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특허가 공개된 이후에 가져올 모든 파급 효과, 즉 경쟁사에게는 진입장벽이 되고 투자자에게는 신뢰의 근거가 되며 고객에게는 선택의 이유가 되는 그 모든 가능성을 고려해서 전략적으로 관리해야 해요. 그렇게 할 때 비로소 특허는 기업 성장을 이끄는 핵심 자산이 되는 거죠.
오늘 이 분석을 들으신 분이라면 한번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이 바로 내일 세상에 전부 공개된다면 우리는 그 다음 단계를 위한 또 다른 카드를 손에 쥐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 스스로 우리의 미래를 가둬버린 것은 아닌가?